여러분 식사게임 반갑습니다. 어, 혐한 유저가 게인유 독센 따위로 와가지고 이거를 아주 쳐 발라버려야겠죠? 한국인의 자존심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仕方ない。相手になってやるか。
제가 준비한 거는 그래도 치카라온 타이카이 풀 멤버죠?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정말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. 거의 뭐 좀비같이 계속 피 채우고 있죠? 바꿔야 돼요. 그렇지. 그리자로 열심히 때려주고요. 좋죠? 라이징 러쉬 다 찼습니다. 컷! 네, 이렇게 한 마리 보내고 두 번째 라이징 러쉬 개구리를 또 내줬죠? 정말 귀엽습니다. 지스바타도 갑니다. 컷! 깔끔한 두 번째 마무리고요. 네, 평타로 끊어주고요. 밀고 들어가야겠죠? 고쿠로 바꿉니다. 카드 뽑아주고 모이지게 구기 가자. 이유 없이 한국인을 무시하다간 이렇게 쳐발리는 거야. 벌레 컷! 이렇게 박멸을 했습니다. 아이디는 일부러 예, 박제를 시켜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참교육하세요.